아파트 분양시장에서 비수기라는 말이 있지만 춘천에는 해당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구도심 개발을 위해 아파트 신규 공급을 억제하던 춘천시에 지역 최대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서 분양시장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분위기에 맞춰 건설사들도 물량을 계속 늘리고 있어 주택난 해소에 대한 기대감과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춘천의 한 아파트 견본주택입니다. 평일 추운 날씨에도 아침 일찍부터 몰려든 예비 수요자들로 건물 밖에 긴 줄이 섰습니다. 내부도 발 디딜 틈조차 없을 정도로 방문객이 가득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2층에서 지상 35층에 2,835세대로 춘천시 역대 최대 규모로 지어집니다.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평균 819만 8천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우수한 입지에 있고요. 저희 상품이 특화 설계된 반영된 부분하고 저희 대규모 커뮤니티 이런 부분들이 소비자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 건설사들도 물량을 연이어 쏟아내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5,129채를 시작으로 다음에 9,163채, 2017년부터 2018년까지 1,364채, 2018년부터 2021년까지 4,935채로 오는 2021년까지 20,591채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구도심의 재건축과 재개발을 촉진하기 위해 신규 아파트 공급을 억제하다 이처럼 규제를 풀자 아파트 과잉 공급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춘천시의 생각은 다릅니다. 현재 춘천엔 11만 5,044세대가 있는데 주택은 11만 9,411채에 불과해 주택 보급률이 103.79%에 그치고 있다는 게 춘천시의 설명입니다. 정부와 주택시장 연구기관이 제시하는 최소 적정선인 107%에도 3.21%나 모자란다는 겁니다. 오히려 레고랜드 등 대규모 사업 호재로 인구가 늘면 주택 부족이 심화돼 매매가와 전세가 급등이 우려된다는 입장입니다.
한 33만의 보급률에 맞춰서 지금 그 계획한 대로 착실히 추진이 된다면 주택 수요와 공급에는 차질이 없다. 또 과잉 문제에는 그렇게 염려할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적정한 주택가격 유지를 위해 현재 계획된 물량 외에 아파트 허가는 당분간 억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G1뉴스 정동원입니다.